안녕하세요. 오늘은 하이코드가 어렵다고 느껴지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. 접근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얼마든지 쉽게 연습하면서 익힐 수 있어요. 그 첫걸음으로 오늘은 육 번 줄, 오 번 줄 근음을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건 머리로 아는 게 아니고 꼭 손이 움직일 수 있도록 충분한 연습이 필요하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저도 쭉 연습해야 되는 부분이니까 함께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육 번 줄 먼저 바로 시작할게요. 전에 잠깐 알아둘 부분 체크하고 넘어갈 게 있는데요. 지판에서 일 플랫 이동은 반음, A키에서 이렇게 한 칸 이동하면 반음, 그리고 한 칸 건너뛰고 두 칸 이동하면 한 음씩 옮겨지는 거예요. 그리고 오른쪽 이동은 샵, 왼쪽 이동은 플랫. 샵은 음이 올라가는 거, 그리고 플랫은 반음 내려가는 거. 그리고 연습할 때는 검지로 이동을 할 거고요. 이렇게. 그리고 프렛의 점은 고개 숙여서 예, 여기 있는 점을 보지 마시고 이 위에 같은 위치에 삼 플랫, 오 플랫, 칠, 구, 십이 플랫 점이 있는데 요거는 요 네 개 있는 점을 보고 이 점이 위치한 자리는 외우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해당 음은 소리내서 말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오늘은 일단 샵이나 프렛 자리는 생략하고 연습하겠습니다. 그러면 F부터 시작할게요. F, G, A, B, B하고 C는 반음이죠. 한 칸, B, C, D, E. E는 여기 개방현의 E와 같아요. 십이 플랫의 이 음은 개방현의 미라레솔 시미 음과 같습니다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F, G, A, B, C, D, E. 자, 이번에는 오 번 줄 해보겠습니다. 오 번 줄 개방현은 라니까 A. 그럼 얘가 B가 되겠죠. E 플랫, B, C, D, E, F, G, A. 다시 한번 하면요. A, B, C, D, E, F, G, A. 자, 이렇게 연습을 하시는데 손이 원하는 위치에 한 번에 잡을 수 있도록 자리 익히기 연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럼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